안녕하세요. 이애란티비의 이애란입니다. 여러분, 그 지금 남북 이산가족 그 상봉 행사가 진행되고 있죠. 올해까지 이십일 차째 진행되고 있다 그러는데요. 이 스물한 번째 남북 이산가족 상봉, 과연 어, 진정한 인도주의적인 행사인지에 대해서 예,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끔 나오셨는데 이분께서 지금 논문을 쓰시느라고 너무 바빠서 못 나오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죠? 최정훈 우리 그 선생님, 북한에서 의사를 어, 의사, 의사, 이렇게 의사 병원 선생님을 하셨던 분이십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선생님 지금 저기 고려대학교에서 북한학 그 석사 마치셨나요?
예, 예. 아, 지금 뭐 졸업했, 수료했죠.
수료했고 논문 지금 과정이고, 아, 예, 고생하셨어요.
논문 좀 쓰고 있고.
논문 쉽지 않죠?
<laughs> 아, 뭐, 예.
예, 예, 좀 고통스러워요. <laughs> 예, 어, 일단 쓰면 되는 거고.
음, 뭐 일단 쓰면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그 남북한 간에 이 이산가족 상봉, 이게 김대중 때부터 이제 됐는데, 어, 올해까지 스물한 번째래요.
예.
어, 그리고 그 이명박 정부 때 두 번, 박근혜 정부 때 두 번 해서 네 번 이제 했는데, 그렇다고 예, 문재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주 아주 이제 그 문재인이 인도주의적인 그 이 이산가족 상봉을 한다고 이렇게 해요. 그런데 글쎄 뭐 그런 측면이 전혀 없는 건 아니겠지만 북한에서 살아본 저희들로서는 이산가족 상봉으로 인해서 정말 북한에 계시는 그 이산가족들이 행복해지느냐, 모든 소원이 성취가 되느냐, 이런 문제가 좀 있거든요. 혹시 선생님 그 북한에 계실 때 이산가족 상봉 다녀온 사람들 보신 적 있나요?
어, 뭐 많이 봤죠.
많이 보셨어요?
예.
그 사람들이 선정 과정이 어떻게 되나요?
선전이?
선정, 이렇게, 예, 선정되는 게 아무나 막 해주는 건가요?
아, 선정. 아, 일단 무슨 그냥 툭 치고 들어가면 만나게 해서 뭐 북한 체제를 홍보하거나 그 적어도 뭐 북한 생활이 고달프다 이런 거는 하지 않는 사람들 위주로 뽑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예. 아,
그래서.
아, 그것도 출신 성분이 약간 보나요?
그렇죠. 지금 현 생활이 중요한 거죠.
출신, 아, 현 생활이, 아, 그러니까, 어느, 그러니까 뭐 노동자 이런 사람들은 안 되는 거예요?
현 직업과 생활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안 되지는 않는데 노동자도 그 열성부자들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런 사람들은 괜찮고.
예. 그러니까 성향 조사를 좀 하겠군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현 생활이 중요한 거죠.
아, 성향 조사를 좀.
그러니까 뭐 불평불만이 있다든가 뭐 다른 그, 아, 뭐 그건 당연히 안 되고.
예. 집안에 뭐 정치범 가족, 정치범 수용소에 간 사람이 있다거나 절대 안 되고, 추방된 사람들도 안 되나요?
예.
추방된 사람들도 일단 뭐 거기까지 무슨 그 다칠 필요도 없잖아요. 왜?
어.
너무 많으니까 아직.
아, 그렇군요.
예.
그 그러면 이 사람들을 뽑을 때 뽑을 때 뭐 뇌물 같은 거는 주는 거 없어요?
뇌물은 안 통하는 것 같아요.
아, 뇌물은 안 통하고.
일단 충성 분자 돼야 되기 때문에.
<laughs> 그래요?
예, 예, 예.
뇌물은 필요 없고 일단 충성
글쎄 뭐 제가 모르는 그 또 다른 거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는 한에서는 뭐 이산가족 상봉할 때 뇌물 같은 거는 뭐, 예.
뇌물 줬다는 얘기는 없다. 근데 그 이산가족 상봉을 하고 돌아오면 뭔가 좀 달라지는 건 있나요?
사람들이 뭐 생, 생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예, 뭐 얼굴 색깔이 뭐 좀 좋아졌다든지, 그 좀 옷, 옷도 좀 뭐 잘 입게 된다든지, 뭐 생활이 뭐.
음. 일단은 뭐 자기가 몇십 년 동안 그 보고 싶었던 또 혹은 보지 못했던 친인척도 확인해 가지고 그것도 못 사는 나라가 아니고 남조선, 예, 대한민국에서 사는 사람 친척을 찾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단 그 만나고 와서 처음에는 흐뭇한 표정이 있어요.
자부심을 가지는 거예요.
아, 그럼 뭐,
옛날에는 출신성은 나빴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근데 아, 뭐 그런 것들이 그 남한, 뭐 북한에 지금 남한 출신인데 북한에 왔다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출신성은 별로 나쁜 건 아니죠.
아. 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뭐 십일과 대상이잖아요.
어, 월남자는 다 다르지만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러니까 대체로 그런 사람들 위주로 하기 때문에, 음, 옛날, 옛날 뭐 의용군이라든가, 어디서 북한 체제 동조해가지고 했던 사람들 위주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예, 그렇죠.
아니, 십일과가 아니라 육과 대상. 예. 예. 아, 그 사람들은 별로 그런 게 없고. 근데 이제 여기 실향민들이 있잖아요. 음. 실향민들이 북한에 있는 가족을 찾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월남자 가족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런 사람들 경우에는 어떤가요?
옛날에는 다 감췄죠. 그 어떤 사람은 지금도, 지금, 지금 무슨 자기 그런 데로 밥 먹고 살고, 그런 데로 그냥 뭐, 뭐, 뭐 괜찮은 직업이 있는데, 오히려 그쪽 연락 오게 되면, 아, 없다, 그래, 없다, 그래.
아, 예, 예, 예. 아, 없다 그러.
<laughs> 그렇죠.
아, 거기서 거절해요?
근데 그 사람은 내용 아는 거죠.
아, 예,
이산가족 상봉했다고 해서 결국 큰 경제적 도움 받을 수 있거나, 아, 공개적으로, 공개적으로 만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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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그러, 그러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예, 오히려 자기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직업이나 현 생활이 좀 더 하향 조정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거 없다, 없다 그래.
아, 음, 아, 아, 그런 사람들은 없.
아, 우린 그런 지적 없다.
그러면 여기서, 음, 그럼 여기서 그쪽에다가 이- 이산가족을 찾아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거기서 없다 그러면 실제 살아있는데도 없다 그럴 수도 있네요.
음, 음. 아, 그렇죠. 그 동명이인이다, 뭐 이렇게 보죠. 음, 음.
동명이인이다. 아, 그러면 그 지금 그쪽에 그 이제 월북자들 이산가족하고, 예, 또 월남자들 이산가족하고 이렇게 이제 반대로 이렇게 섞어가면서 하잖아요.
예. 음. 예.
예, 그 두 부류에 대해서 대우가 다른가요?
아, 철저히 다르죠.
어, 그래요. 어떻게 다른가요?
그러니까 월북자들도 결국에는 뭐 과학자들 비롯해가지고 뭐 조사에 의하면 한 근 이만 명에 달하는 인텔이, 뭐 과학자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김일성이가 육이오 대랑에 이제 다 이제 그 납치해가지고 데려갔잖아요.
음,
예, 거기에는 뭐, 뭐 의대 교수도 있고 뭐 대표적인 사례가 좀 뭐야 그 저 이승기 같은 경우도, 아, 그, 그, 예.
예. 이승기 박사. 그리고 그 더 뭔데 그 더, 더, 더 무슨 이름이 뭐였다. 그 사람도 수학 박사인데, 예, 여기서 이제
예. 그러니까 북한에서 보게 되면 북한에서 과학자로서 제일 그 이름 났던 사람들은 다 남한 출신들이에요.
그렇군요.
그 염화비닐, 북한 염화비닐 창시자가 시작했던 사람이 여경구라고, 그게 저 여운형이 조카예요.
예. 여경구, 예. 음, 그러네요.
<laughs> 예.
여연구, 어, 여연구, 여, 어, 여경구.
예, 여영구, 예, 여, 여경구라고.
아, 이건 저 여운형, 여운형 친척.
예, 그 다음 뭐 이승기, 예, 그 다음에 저 누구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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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뭐던가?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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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기 이름 붙여가지고 저, 그거 만든 거예요. 아, 갑자기 생각 안 나네.
백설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나만, 우학이에요, 우학.
의학. 어, 예. 예, 이거, 이거 침혈.
음, 음. 예, 예, 예.
침혈. 아니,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예, 이거 마지막에 생각나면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어쨌든, 그,
어, 봉완계. 김봉환.
아, 김, 김봉환 소체. 김봉환 소체라 해가지고, 그 사람도 결국에는 그 남한 출신이잖아요.
김봉환, 어. 아, 김봉환, 어. 남한 출신이죠.
음, 음, 음.
음,
그래서 북한에서 제일 상위층에, 다시 말하면 북한의 과학계, 과학계가 기술, 기술, 기술자들, 제일 상위가, 제일 선구에, 뭐야, 그 제일 처음으로 이제 그 선을 그었던 사람들이 다 남한 출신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제 유교를 전후해가지고 이제 한 이만 명 정도 이제 끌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음, 과학, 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그죠, 뭐 그 중에는 이제 뭐 후에 그 간첩으로 몰려서 처단된 사람들도 있고, 무슨 수용소 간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월남자 가족보다는 상대적으로 좋은 대우를 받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럼 이런 사람들은 이제 이산가족 상봉에 아무 문제가 없겠네요.
음. 그렇죠.
그런데 이 실향민들, 월남자 가족, 이 실향민 출신들은, 그러니까 월남자 가족 출신들은 이게 조금 그 만나고 나서도 뒤가 안 좋은 경우도 있나요?
예. 근데 과거보다 좀 많이 나아졌죠. 왜? 지금 고난행군 시기 이후로 북한 주민들이 스스로 알아서 먹고 살잖아요.
예.
장마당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북한이 과거보다 지금 그 어떤 그 계층, 계급, 토대 이런 것보다는 돈 중심이잖아요, 점점.
예. 돈 중심이니까.
예, 그러니까 무슨 뭐 이제는 뭐 실향민 뭐 이런 거가 옛날보다는 <laughs> 많이 이제는 안 그렇죠.
그러면 어쨌든 돈을 많이 주는 게 가장 좋겠네요.
당연한데 그게 돈, 돈도 제한돼 있더라고요.
근데 또 돈을 많이 줄 수 없잖아요.
음, 네, 그렇죠.
예, 제한돼 있죠. 많이 줄 수가 없죠. 그 혹시 그 돈을 받아오면 국가에서 빼앗나요?
아, 당연하게 뺐죠. 그 보이구나 단기간에서 불러가지고 조국을 위해서 좀 뭐 우리가 만나게 해줬으니까 이런 식으로.
어, 아, 내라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럼 돈을 많이 가져와도 필요가 없네요.
없죠.
그럼 숨겨야 되네. 그 멈추색 하나.
아니, 숨길 수가 있어요. 다 찾아내지. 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숨겼다가 찾아내는 경우에는 진짜 불이익 받지.
불이익을 받으니까.
다시는, 다시는 뭐 어떻게 뭐, 예, 딱지가 붙는 거죠.
그럼 돈을 많이 줄 필요도 없네.
예.
근데 또 남한 친척 만나고 오면 남, 남조선이 옛날에보단 잘 산다는 걸 알려줬기 때문에 동네 사람들한테 인사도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는 북한 사람들이 알아요. 그게 제한된 액수밖에 가져올 수 없고, 그거 다 뭐 있다는 거가 알아가지고, 예, 결국 뭐 자기가 주고 싶은 만큼 주, 뭐 돈을 주고받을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기대는, 예.
별로 바라지 않아요?
그래서 이산가족도 두 가지가 있잖아요.
예.
이런 그 북한 정권, 그러니까 남북에 지금 정부 차원에서 하는 공개적인 이산가족 상봉이 있고, 중국이나 기본이 중국이죠.
예. 예, 또 비밀리 하는 거예요. 중국이죠. 예.
이런 그 중국을 통해서 이제 저 이산가족 상봉하는 경우에는 그때는 뭐 자유자재로 이제 돈을 돈이라든 기타 도움들을 주고받고 하죠.
예. 예. 뭐 우리도 그랬죠. 우리 사실 이산가족인데, 예, 중국을 북한 정부에 만나게 해달라는데 안 만나게 해줬어요.
예.
그래서 결국 이제 중국에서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이 제일 좋아하는 이산가족 상봉은 어, 북한 정권이 모르는 사각지대에서 이렇게 자유자재로 만나서 하는 게 제일 좋아하죠.
중국에서 비밀리에 만나는 거죠. 예. 음. 근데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탈북하잖아요.
<laughs> 그건 뭐 그때가 자기 선, 선택이지.
예. 대부분 탈북하더라고요. 이렇게 만나면.
예.
그 지금 이산가족 상봉을 하고 나서 사람들 마음에서 심리적 변화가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 무슨 그 외국 갔다 오면 뭐 고백서 같은 거 쓰고 이러는데 그런 경우에는 고백서 같은 거 안 쓰나요?
아, 당연히 쓰죠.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한 달은 꼬박 그냥 글 쓴다 그러더라고요.
아, 한 달 동안요?
예.
그 어떤 내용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어떤 생각했다는 등 뭐 어쨌든 자기 머릿속에서 생각했던 건 다 그러니까 보고 들고 대화했던 거 다 써야 되고.
음. 그리고 고백서를 잘못 써서 처벌받는 사람은 없나요?
잘못 쓰는 사람은 없죠. 왜? 그 정도로 북한에 살아봤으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음,
단 반복에 씌우는데 그게 중요한 내용들이 뭐 틀리게 되면 똑같은 거 그냥 반복해 써야 되는데 내용이 틀리거나 하게 되면 다시 다시 쓰고 하는 거죠.
예, 어, 그 머리가 좋아야 되겠네.
고생, <laughs> 그렇지.
예. 그 이런 말이 있었어요. 이산가족 상봉을 할 때 왜 북한 사람들 막 단체복 같이 입고 나와요. 막 치마 저고리도 막 맞지도 않는데
아, 그게 정부, 북한 정, 정부에서 그거 다 내주잖아요.
내주는데 나중에 찾아가나요?
응. 찾아가지고.
빌려준 건가요?
응, 임대.
임대예요?
응.
근데 그 그래서 이게 안 맞는 거구나.
그렇지. 뭐, 재봐서 하는, 뭔가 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이제 뭐 비슷하게 해가지고 빌려줬다가 또 다른 사람 또 입히니까.
응. 음. 옛날엔 그랬다 하는데 지금 모르겠습니다. 옛날엔 그랬다 하는데.
아, 아 지금은 주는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아마 지금은 돈 내라 하지 않는가? 돈 내서 팔지 않는지 모르겠어. 국정 가격이 아니고, 어, 야매로.
아, 국정가격이 아니고 야매로.
<laughs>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
그, 이 이산가족 그 한국에서 제가 이게 몇 명 봤는데 이산가족 상봉을 하고 나서 어르신들이 좀 빨리 사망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음.
북한에서는 그런 일 없나요?
북한에서는 뭐 크게 뭐 그런 것까지는.
이산가족 상봉을 하고 왔는데 갔다 와서 얼마 안 돼가지고 죽었다 이런 경우 없는지.
북한, 그러니까 그거는 남북한에 좀 비교가 되는 게, 북한 사람은 이상하고 삼봉해가지고 어쨌든 좋은 세상에서 사는 뭐 좀 여유가 있는 친척을 보고 갔잖아요.
예.
남한 사람은 그 반대라는 거죠.
아, 그, 그 북한 사람들은 희망을 얻고, 아, 남한 사람들은 북한에 너무 불쌍한 사람 보니까 불쌍해서 그런가?
그렇지. 음. 예. 아, 그렇죠.
여기는 좀 빨리 돌아가시더라고요. 제가 몇 명 봤어요.
음, 음.
예. 그래서 그 아마 우리가 통계를 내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
통계 내고 이유가 뭔지 하는 거.
그 우리 박 석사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그거 좀 조사해 보세요.
<laughs> 다음번에 그럼 해야죠.
예, 그 이산가족 상봉을 하고 나서 이 고령의 노인들이 들 중에 그 몇 년 만에 평균적으로 돌아가시는지, 어, 그 뭐, 그 빨리 돌아가시는지, 예, 예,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이 사망률이 어떻게 되는지 이걸 분명 볼 필요가 있습니다.
<laughs> 남한 쪽에서. 그러니까 그거는 글쎄 뭐 구체적으로는 잘 조사 못 해봤으니까 모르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어 그렇게 실향민들, 이산자 가족들 같은 경우에는 몇십 년 동안 그 학수 고대하던 일생일대의 사건이잖아요.
음, 그렇죠.
자기로서는 희망을 풀고 아, 가지고.
음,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실은 더 연명이 된 분들도 있을, 있을 거고, 난 보고, 보고 죽어야 된다.
예.
그렇지?
아하, 예.
인생의 마지막 그런 희망처럼. 근데 그게 일단 실현됐으니까 실현에 만났는데 별로 불쌍해요.
음,
측은하고. 그러니까 사람이 보면 알잖아요.
음,
무슨 아무리 입으로는 나는 뭐 북한에 좋은 직업 가지고 있고 잘 먹고 잘 산다고 해도, 아니 일단 피부를 보게 되면 알잖아요. 그게 영양 상태가 어떤지.
음, 네.
보게 되면 말 안 해도 알, 알리거든요. 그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아 뭔가 이제 무의식적으로 가슴이 아픈 거예요.
음,
그게 이제 일단 희망을 실현했다 플러스 그 어떤 그 예? 불쌍 측은한 감 이런 것들이 합해지면서 오히려 그 생명, 그러니까 가지고 있던 지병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악화돼 가지고 어, 그래서 빨리 가실 수 있죠.
음. 그 저기 이산가족 상봉을 하고 나서 그 상봉하고 온 사람들 중에 탈북하고 싶어하는 생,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없나요?
아, 있죠.
그런 사람들 중에 탈북한 사람이 혹시 있나요?
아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구체적으로 지금 이름이 <laughs> 생각 안 나고 그러는데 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있어요? 아, 이산가족 상봉을 했는데 그 이후에 심경의 변화가 일어나서 탈북을 해왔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어, 뭐 자기 무슨 아버지라든가, 그러니까 지금 아, 그 아버지 나, 남한 남쪽의 아버지는
아하. 예. 직접 만난 사람보다는 뭐 자식이라도.
그러니까 남한하고 북한에 다 가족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런 경우에 아버지가 보니까 얘기 들어보니까 남한에서 이미 뭐 돈 많은 부자예요.
음.
그럼 뭐예요? 그 다음 무슨 생각 날까요? 아, 내 남한에 가면 나도 상속받을 수 있겠구나.
아, 상속 때문에?
상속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원인이 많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몰라서 그 공개 안 돼서 그러지 상속 받으러 탈북한 사람들이 꽤 되더라고요.
어. 예. 상속받기 위해서 탈북한 사람들이 꽤 된다고.
그 다음에 또 실향민 출신들이 다 성공했잖아요.
예. 예, 예, 예.
대부분 다 부자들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문제 때문에 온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 제가
아, 그, 음, 그러니까 이산가족 상봉으로, 어, 가족을 만났는데, 한국에 있는 아버지가 뭐 아니면 친척이 부자다.
백이 생긴 거지.
어, 그래서 상속받기 위해 탈북한다.
그렇지.
그 말 되네요.
되죠. 그리고, 그리고 내가 혼자 탈북해서 든든한 친척이 있으니까 그 방조하에 내가 또 여기서 또 일어설 수 있으니까 그것도 북한 가족이 보내주겠다.
살아있을 때 와야 되니까. 예.
나도 좋고 가족도 좋고, 그 다음에 남쪽에 있는 내가 본, 만나본 그 사람도 좋고, 이렇게.
아, 아하. 음. 그러면 김정은이가 이게 탈북시킬 때, 아니, 이산가족 상봉 이게 상당히 고민되는 거겠네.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엄선을 해가지고 만나게 하는 거죠.
엄선을.
예. 근데 이제는 뭐 북한 주민들 이제는 절대 다수가 북한 정권 하에 잘 살 수 있다는 걸 믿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음, 그래요.
음. 그러니까 앞, 입으로는 뭐, 뭐 반항은 둘째고 충성을 표시하지만은 생각보다 다른, 다, 다르니까. 예.
아, 그래요. 우리 최 선생님께서는 이 이산가족 상봉이 정말 인도주의적인 그 어떤 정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그 자체는 인도주의적이죠. 아니 이게 지구상에 지금 <laughs> 칠십삼 년 동안 지금 분단되어 있잖아요. 이 동안에 지금, 그동안에 지금 북한 같은 거는 이산가족 상봉이라는 이런 그 인, 인간으로서, 인권으로서 가장 이게 기본적이고, 예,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지금 정치적 목적에 지금 이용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
예. 그동안에 지금 이십일 일 된다는 게 말이 돼요? 사실은 북한 사람들 마음대로 남한에 와서 친척도 만나게 해야죠, 사실은.
만나지는 못해도 편지 거래라도.
그렇지. 근데 그걸 남, 북한 쪽에서 딱 격폐시키고 잡아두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편지 거래도 못하게 하고 이거를 정치적으로 이용한다는 생각은 안 드세요?
아, 이용하죠, 그거. 마치나 자, 자기들이 이산상, 뭐야, 이산가족 상봉을 시켜줌으로써 마치나 그 인도주의적이고, 어? 인권을 중시하는 것처럼.
눈물 쇼죠, 눈물 쇼.
그거 보고 악어의 눈물이라고 그러죠.
어. 예, 이게 지금 이만 명을 납치해 갖고 이만 명을 납치해 갔으니까 이만 명에 해당하는 이 이만 명이 또 이산가족일 거 아니에요. 이것도 어쨌든지 간에.
아, 그렇죠. 음.
그리고 지금 오백만 명이 어, 월남을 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한반도에 이산가족이 엄청 많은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그 지금 그 학수 고대하다가 사망하신 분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예, 그거 가지고 이제 적절히 체제 유지, 연장에 이제 활용하는 거죠.
그렇죠. 이걸 자꾸 장사, 장사를 하니까 이건 사람 장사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참 그 안타까움이 있어요. 저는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어느 날 케이비에스 티비를 이산가족 상봉하는 거 봤는데 내 친구 아버지가 <laughs> 한국에 온 거예요.
예.
양강도 지구돔에서 그 부소장, 부지배인.
어, 예. 그러니까 탈북하신 후에 지금 왔다는 소리죠, 지금.
나 여기 탈북에 살고 있는데 어느 날 티비를 보는데 이산가족 상봉 막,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내 친구 아버지가 막 티비에 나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 사람 어떻게 한다 이렇게 보니까 그 양강도 지구돔에서 그 사람 부지배인이었거든요.
어,
남한 출신이었어요.
그 사람 자체가.
예.
그러니까 옛날에 무슨 의용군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어떻게 올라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 북한 남한에서 왔는데 그 여기 이산가족 상봉하러 온 거예요.
음,
이제 그분 돌아가셨겠지. 나이가 많으니까. 우리 아버지보다 나이가 좀 많았나? 어쨌든 돌아가셨겠지.
음.
근데 <laughs> 어쨌든 내가 그때 너무 너무 놀랐어요.
그 북한에서 가만히 보면 그 북한성 꼭대기부터 일반 주민들까지 이산가족 연고자가 아닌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아, 김정은도 사실은 이산가족이잖아요.
뭐 그렇죠. 그 사람은 남한 출신이었어요. 남한 출신이었고 이제 월북을 한 거죠. 월북해서 그래도 월북해서 꽤 좀 성공한 거죠. 양강도 지구돔에서 부지배인을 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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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뭐,
그러니까 이제 조금 뭐 괜찮으니까 이제 그 여기 내려보낸 것 같아요.
음, 그렇지.
그 아들 한 명은 리과대학 졸업하고 함흥 그 과학원에 있었고 또 아들 한 명은 김정숙 사범대학인가 졸업, 그 아주 아이노크처럼 생겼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뭐 하여튼 뭐를 했는데 사라청인가 어디 뭐 좀 그 나랑 같은 친구였던 그 친구는 더 행정위원회에 있었거든요.
음,
어쨌든 그 아버지가 여기 내려와가지고 내가 너무 놀랐던 생각이 나는데 아마 우리 최정훈 선생님도 이렇게 계속 보다 보면 아는 사람이 내려올 수 있어요.
음. 나올 수 있죠.
예.
음.
그 여기 와서 그 이산가족이었다가 탈북한 사람을 만난 적이 있어요?
아, 있죠.
아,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어 포로, 포로로 그러니까 탄광에서 일했어요.
어. 국군 포로. 예.
그 사람의 아버지가 탄광에서 일하고 그 사람은 북한에서 대학원 나, 아들은 그 대, 대학을 나왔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은 아, 아버지가 이게 혼자 그 갔대요.
예. 음.
혼자 군대에 나갔다가 거기서 포로가 돼가지고 북한에 갔는데, 그래서 아버지는 거기서 돌아가시고 이 사람이 그 아들이 혼자서 여기 탈북해서 어, 여기 지금 사는 사람 봤어요.
아, 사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이산가족 상봉 같은 건 안 했죠?
음 그런 건 아니죠.
안 했고.
음. 국군 포로는 안 시키지 북한에서.
음, 그러니까 이산가족 상봉을 했는데 탈북한 사람이 있으면 좀, 예.
음, 음. 아, 상봉했는데,
이산가족 상봉을 한 이후에 탈북을 그 충격받아가지고 탈북한 사람이 혹시 있지 않을까.
음, 음. 그 있다고 해도 그런 사람이 나오려고 할까?
예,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생활로 상봉하는 정도면 북한에서 그래도 나름의 충성분자 잘 나가는 사람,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마 가족 전체가 안, 안 나오지 않았으면 아마 그게 어, 얼굴을 아마 노출시키려고 하- 않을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우리 선생님은 청진에 계셨죠?
예.
음, 청진에도 이산가족이 많이 살고 있죠?
아, 있죠.
많이 살고 있죠.
음.
그 뭐 평양에서 이제 지방으로 많이 추방을 또 보냈으니까 지방에는 또 이산가족이 더 많죠.
음. 그렇죠.
예.
그렇기도 하고 그 자진 월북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 사람들 청진에 많이 살고 있어요.
어, 그래요?
아.
왜 자진 월북해서 청진에 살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보게 되면 그, 그 중에는 그 지방에서 뭐 도의원까지 하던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나 이거 북한에서 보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 사람 자기 와이프를 팽개치고 자기 여비서하고 자기 딸을 데리고 갔어요.
어. 아, 그래요? 음, 좀 바람났나 보네.
음, 음, 일단 그런 게겠지. 그래서 그런 사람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냥 일반 그 남한 주민들까지 있는데 일단 북한 사람들은 아, 좋게 안 보죠.
예. 예.
그런 사람들은.
아, 이- 그러니까 이게 육이오 때 말고, 이게 북한으로 말하면 의거 입북, 의거 입북.
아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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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원산에도 많고, 그러니까 옛날에 그 한개 뭐 대단지 갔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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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다 이제 원산에 주로 거주하고 뭐 다 이러는데 그 북한에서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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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음, 강태무인가? 강태무인가? 그 우리 양강도 행정위원회 부위원장인가 뭔가 했어요, 강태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처음에는 평양에서 돌리다가 후에 다 평양에 지방에 내려보냈는데 원산에서 뭐 게장, 그러니까 집에서 식당이 아니고 게장, 그러니까 집에서 게장을 끓여서 파, 팔아서 생계 유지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다음에서 청진 같은 경우에는 그 청진에는 그 팔층 상점이라고 우리 아파트 그 밑에 그 상점이 좀 유명한데 거기서 그 토끼털이라고 이 턱에다가 이제 토끼, 그러니까 상처가 있어가지고 수술자리 있어가지고 흉, 좀 흉터니까 토끼털을 대가지고 하는 그 별명이 토끼털이에요.
예. 아, 예. 어, 그래요? 예, 예,
그래서 그 북한 애들이 붙여놓은 별명인데 이 사람은 아마 올 때 좀 돈을 좀 가지고 왔나 봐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장사하고 사, 살아먹는데 계속 사기 당하는 거예요.
아, 여기서 이제 그 그러니까 이 전쟁 이후에 월북했는데 지금 계속 상기당해요.
아, 그렇지, 그렇지. 응, 응.
그거 사는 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사는 게 뭐 어쨌든 자기 돈을 계속 사기 당하고 또 어디가 무슨 돈을
그럼 북한에서는 잘 보호해주지 않나?
감지해야지.
감시만 해요.
예. 그리고 가서 무슨 그, 이 와이프도 자꾸 여러 번 바꿨는데 그때마다 계속 돈만 뜯긴대요. 근데 어쨌거나 그런 월북자들을, 자신 월북자들을 보는 북한 주민들은 일단 부정적으로 보죠.
음, 음.
아니,
아, 월북자들을 봤군요. 난 그런 거 처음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청진에 많, 원산도 많고 청진에도 많아요.
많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보고 북한 주민들은 야, 저 사람은 왜 그 잘 사는 남조선에서 이거 왔을까?
오, 그래요?
저거, 저 뭐야, 그 협잡하고 사기치고 왔다.
어, 그래요. 음, 우리 여기랑 똑같겠지.
사기치고 왔다.
<laughs> 여기 여기 남한 살도 우리 뭐 그러잖아.
<laughs> 아니, 그래도 북한은 남한보다 못하는 데니까 오, 오는 게 정상이잖아요, 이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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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남한에서 왔다? 이거는 정상으로 안 봐요, 일단 북한 주민들이.
아, 그렇군요.
야, 자는 무슨 저 잘못, 잘못한 게 있어가지고 왔다, 저거.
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보는 거지.
음, 그렇군요.
어, 예, 저 어쨌든 재밌습니다. 예, 지금 금강산에서 이제, 어, 남북 그 이산가족 상봉. 지금 아마도 이번에 처음으로 한 거는, 예, 남한에서 월북해서, 월북해서 이렇게, 어, 간 사람들 이거 같고요.
그렇죠.
이제 뭐 요거 끝나면 그 또 북한 측에서 이제 신청한 사람들, 남한에 이제 월남에서 내려온 사람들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어, 어쨌든 이렇게 이산가족 상봉이 진행되고 있는데, 물론 이것이 뭐 나쁜 것은 아니지만 이런 정치적인 그 쇼를, 쇼를 통해서 어떤 인도주의적인 그 코스프레를 하면서, 예, 사람들의 눈물주머니를 자극하고 그것을 이제, 어, 최대한 이용하는 이 남북한의 이 정치 지도자들은 참으로 악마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예, 이제는 이따위 정치쇼를 그만두고 북한 주민들에게 자유권, 재산권, 마음대로 장사할 수 있는, 뭐 별거 달라는 거 아니에요. 마음대로 좀 장사 좀 하자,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북한 밖으로 마음대로 다니기만 해도 돼요.
그러니까 내가 좀,
아니 이 지구촌에 북한 밖에 없잖아요. 자기 나라 밖으로 못 나게 하는 거는.
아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북한 안에서라도 장사라도 마음 놓고 하게 하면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
그렇죠.
예? 쌀도 안 주면서 계속 장사도 못하게 하고 괴롭히니까 그게 문제인 거죠.
그렇죠.
북한 주민들이 그 좀 자유롭게 좀 이동의 자유도 좀 주고 장사라도 좀 마음 놓고 해먹게 하는 이게 급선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진짜 인도주의고요. 이렇게 이제 눈물 쇼를 벌리면서 사람들의 그 아픈 고통을 이렇게 터치해서 어, 정치적인 그 이익을 보려고 하는 집단들은 이 세상에서 사라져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우리 그 최정훈 선생님의 에, 말씀 들으셨죠? 이산가족 상봉 끝나면 고백서를 써야 되고, 예, 또 그 출신 성분이 자기들한테 충성스럽게 보이지 않는 사람은 아예 만남을 차단하고 있고, 예, 이것만 봐도 이게 얼마나 정치적인 쇼인지, 정치적인 수단으로 이용하고 있는지, 예, 잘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